올해 새 학기를 앞두고 집단 휴학 중인 의대생들의 복귀 여부에 관심이 쏠린 가운데, 최근 두 달간 의대 휴학생 규모는 오히려 60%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다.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진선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지난 1월 9일 기준 의과대학 학생 현황에 따르면, 전국 39개 의대 휴학생은 총 1만 8,343명으로 집계됐다. 이는 전체 재적생 1만 9,373명의 95%에 해당하는 수치다. 아울러 두 달 전인 작년 11월 교육부가 집계한 의대 휴학생 인원 1만 1,584명과 비교하면 58.6%나 증가한 규모다. 휴학생 가운데 군 휴학은 총 1,419명으로 작년 9월 1,059명보다 34% 증가했다. 재적생에서 휴학생을 뺀 재학생은 총 1,030명이었는데, 이 가운데 실제 온 오프라인 강의에 출석한 학생은 723명에 불과했다. 나머지 307명은 휴학은 안 했지만 사실상 수업 거부를 한 것으로 보인다. 전국 39개 의대 중 11곳은 출석 학생 수가 한 자릿수에 그쳤고, 아예 한 명도 출석하지 않은 대학도 한 곳 있었다. 휴학생 숫자가 갈수록 증가한 데 이어 새해부터 시작된 복학 신청 건수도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다. 국립대 의대 가운데 진선미 의원실이 현재 복학 신청 규모를 파악한 곳은 경북대와 부산대, 전남대 등 3곳이었는데, 이들 3개를 모두 합해도 복학을 신청한 학생은 18명에 불과했다. 경북대와 전남대가 각 8명, 부산대는 2명이었는데 특히 부산대는 2024학번인 1학년의 복학 신청이 전무했고, 경북대는 1명, 전남대는 3명이었다. 진 의원은 교육부가 2월 중으로 의대생 복귀를 위한 교육 방안을 발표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실질적 대안을 제시할지 의문이라며 시간 끌기식 대책이 아닌 2024, 2025 학번의 수업질을 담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다.